안녕하세요. 줄리입니다. 여러분 잘 계셨나요? 네. 가끔 제 유튜브를 보시고 제가 나이보다 어려 보이신다고 하는 분들이 <laughs> 많이 있는데 이게 필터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저 나이 많이 먹었고요. 그리고 뭐 실제로 보면 화장 안 하고 보면은 제 나이로 보실 겁니다. 네. 여러분들 어, 생활하시는 거 어떤지 모르겠네요. 저는 여기 있으면서 느끼는 게 참 많습니다. 뭘 느끼냐면 세상이 자기 맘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를 제가 여기 와서 참 많이 느끼는데요. 하지만 주어진 상황에 순종해야겠다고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성경에서는 그 순종해야 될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첫째는 하나님께 순종, 그리고 직장에서의 보스, 권위자에 대한 순종, 또 우리가 교회에 가면 목사님 말에 순종을 해야겠죠. 또 가정에 왔을 때 가정의 리더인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 성경을 제대로 모르면 그거에 대해서 되게 화를 많이 내는 것 같아요. 제가 피티 받을 때도 선생님께 그 얘기를 많이 했어요. 제가 피티를 처음 받는 거다 보니까 선생님, 선생님이 알려주세요. 저는 모르니까 순종할게요. 그냥 잘 따라갈게요. 저 어, 리더들한테 순종 잘해요. 목사님한테 순종하고 직장 다니면 보스한테 순종하고 가정에서는 남편한테 순종합니다. <laughs> 그랬더니 선생님이 교회를 다니시지 않고 직장 생활을 하시니까 제 말을 전혀 모르실 것 같더라고요. 또 어느 날은 그런 질문을 하셨어요. 그러면 어, 줄리 씨가 리더인데 말을 듣지 않으면 어떡하죠? 그랬더니 제가 그랬죠. 아, 그러면 사랑으로 그 사람이 들을 수 있을 때까지 좀 기다려준다, 포용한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선생님이 어, 역시 <laughs> 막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요즘 교회 생활을 하면서도 목사님이 설교 중에 눈물을 막 흘리시더라고요. 마음이 너무 아팠죠. 그런 제가 느낀 게, 아, 목사님의 말을 경청하지 않고 목사님에게 도전장을 내는 성도들이 많은가 보다. 그 사람들이 시, 교회 다니는 사람들 성도라고 하거든요. <laughs> 그런 사람들이 많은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몇십 년 살면서 경험한 바로는 도전장 내면 안 되더라고요. 제가 진짜 큰일 당하는 케이스들을 받고 또 들어왔습니다. 왜냐하면 그 권위라는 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기 때문에 목사님 말에 순종하는 거, 또 내가 직장에 가서 직장 보스한테 순종하는 거, 또 학교에 가서 선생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 남편에게 순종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내 뜻대로 안 되고 내 방식대로 아니지만 그 순종에 대한 복을 제가 참 많이 느꼈거든요. 예전에 교회 생활하면서도 청년부 때 연극 같은 거, 공연 같은 거를 진짜 몇 달 동안 준비하고 피 터져라. 또 연습하면서 형제 자매들이 모이면 또 트레인을 할 거 아니에요. 틀리면 틀렸다, 또 수정해주고 이렇게 해야 되고 막 그런 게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공연 한번 하면 그거에 대해서 희열감을 느끼는 거죠. 물론 몇 달 동안 준비하고 해도 연극 공연이나 뭐 어떤 다양한 거, 악기 공연이나 앞에서 할 때 그 공연 한 번 때문에 그동안에 그런 것들이 날아가는데 한 번은 목사님이 허락하지 않은 때가 있었어요. 저는 너무 속상했죠. 근데 그 순종을 하느라고 뒤에서 울었어요. 뒤에서 울고 앞에서는 내색하지 않았고 다른 친구들은 막 만약에 준비했는데 안 된다 그러면 막 화를 내고 이러더라고요. 혈기에, 청년들 혈기에. 근데 저는 아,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게 성경에 있잖아요. 리더 마음은 또 어떻겠어요. 나중에 목사님께서 저에게 사과를 하시더라고요. 아, 너희들 한 번 더 공연했어야 되는데 못했다. 뭐 이거는 선교지 갔을 때도 그렇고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요. 그런 일들이 참 많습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아닌 것 같고 이렇게 하면 더 생산적일 텐데 때로는 그 리더가 강경하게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 가정에 왔을 때 저희 남편을 봤을 때도 그래요. 논리적으로 절대 하지 않고 <laughs> 남편의 생각대로 고집을 피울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의견 충돌도 나겠죠. 근데 이미 제가 살아온 세월이 있기 때문에 네, 남편한테 많이 따라주는 편이고 이게 이치적으로 또 내 경험적으로 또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데 남편 뜻에 따라줬을 때 진짜 하나님의 큰 역사들을 많이 보게 됐고요. 제가 예전에 그 순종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더니 여기 영상에서 그러는 거예요. 줄리야, 너는 너 성격이니까 남편한테 순종하지 보통 사람이 어떻게 순종하겠냐. 근데 제가 이제 과거 얘기를 오자면 제가 엄청나게 고집이 셌고 항상 오빠랑 생활할 때 오빠랑 이겨야 됐고 또 많이 싸우니까 엄마가 자제를 시켰겠죠. <laughs> 고집이 정말 대단했고 끝까지 싸워서 이겨야 되는 타입이었었어요. 그랬는데 생활하다 보니까 그게 답이 아닌 거를 저도 깨닫게 되는 거죠. 많이 수그리게 되더라고요. 네. 네, 그런 저의 고집스러운 성격은 교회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사람들과 이렇게 삐걱대면서 내 생각을 조율해야 되는구나 하는 그런 난관에 부딪히면서 많이 깎인 것 같아요. 그 어린아이들이, 어린아이들이라고 하면 이제 청년들이죠. 또 이제 중고생들도 있고요. 중고등부 교사하면서 또 청년부 아이들 리더하면서 뭐 드라마 팀장이나 성경 공부 리더, 뭐 간사, 선교의 간사 같은 걸 해보면서 사람들이 내 마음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를 많이 배우게 됐어요.
근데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닌 유순함으로, 사랑으로 이기는 게 최고의 방법이라는 거를 좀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요즘에 어떤 갈등이 있으신가요? 좀 나눠보고 싶은데요. 네. 살면서 결정해야 될 문제들과 내가 처한 난관이 엄청 많은데 풀을 방법은 정말 성경에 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예전에 살았던 아파트에서 같이 주민으로 계셨던 <laughs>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찍었었는데 원더걸스 선예 그 고모님인 분이 연락이 와가지고 저는 제 유튜브를 보시는지 몰랐거든요. 유튜브를 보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잘 보고 있다고 힘내라고 <laughs> 오셨는데 그러면서 대화가 이어졌거든요. 어, 그분은 이제 불교를 믿으셔서 이제 불교에도 그 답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을 읽으면 성경에 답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고 거기서 해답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문제에 봉착했을 때 여러 가지 답이 있겠지만 모두 다 자기의 소견에 맞는 대로 이야기를 할 거예요. 하지만 네, 진리는 하나이고 그대로 나아갔을 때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되더라고요. 어, 제가 이렇게까지 성격이 꺾이기까지 어떠한 시간들을 보냈는지 다음에는 그걸 좀 나누고 싶어요. 정말 많은 시간을 거쳐서 이렇게 순종적인 태도를 좀 취하게 됐거든요. 예전에는 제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laughs> 시비 걸면 싸우고 참지 못하고. 예전에 영상에도 말한 적이 있는데요. 제가 지나가다가 네, 어렸을 때요. 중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입니다. 네. 저한테 저랑 친구랑 가는 길에 어떤 학교 안 다닌 애들이 시비를 건 적이 있어서 한번 크게 싸운 적이 있어요. 엄청 크게, 크게 돼서. <laughs> 물론 법적으로는 저희 잘못이 아니고 또 저에게 전 정당방위였기 때문에 잘 끝났지만 제가 또 그 사건을 통해서 배운 것도 많고 혈기가 가득할 때는 무조건 싸우고 무조건 이겨야 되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어, 그 사람들을 말로나 행동으로 제압하려고 하는 것들이 많았는데 지금 굉장히 많이 좀 온순해진 것 같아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는 내가 가진 생각과 또 나의 예전의 모습을 버릴 수 있다는 이야기라는 거를 참 많이 배우게 되는 것 같고요. 많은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사람은 절대 변할 수 없어. 근데 크리스천들은 얘기합니다. 사람은 변할 수 있다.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과 교육을 통해서 변할 수 있다. 온전한 사랑과 또 아가페, 변하지 않는 무한한 사랑을 통해서 사람은 교육되고 변화될 수 있다. 이게 좀 결론일 것 같아요. 네, 제가 오늘 순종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또 그거 순종하게 되기 전까지의 그 성격적인 변화나 제가 겪었던 삶에 대해서 중고등학교 또 대학교, 대학원이 제가 삶이 되게 험난했거든요. 나중에 한번 그 이야기를 또 함께 나누고 싶어요. 굉장히 험난한 삶을 살아서 얘기 들으시면 놀라실 거예요. 아니, 이렇게 어, 아기 같은 얼굴에서 그런 험난한 일들을 겪었다니 <laughs> 놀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제가 교회에 요즘에 많은 또 일들을 통해서 느낀 것과 또 가정생활을 통해서 항상 느끼는 것들, 또 직장생활을 통해서 느끼는 것들, 권위에 순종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얘기하신 거니까 하나님에 대한 순종, 두 번째는 하나님이 세운 권위자, 직장에서의 보스, 또 아이들은 가르치는 선생님이 될 거고요. 또 가정에 와서는 하나님이 세운 가정의 리더에 대한 리더십, 남편에 대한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리더자들에게 책임을 물으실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들이 잘못된 길을 갔을 때에 또 잘못된 판단을 하거나 그런 선택을 했을 때 말이죠. 그러니까 모든 것을 그 하나님이 권위자의 손에 줬는데 그 사람이 제대로 하지 못했을 때에 대한 책임도 그 사람에게 물으실 것입니다. 또 우리가 그런 순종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정당한 결과와 또 그에 합당한 사랑을 또 그런 보물 같은 결과를 베풀어 주시는 거를 삶을 통해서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권위에 대한 순종 잊지 마세요. <laughs> 목사님, 선생님, <laughs> 직장 보스, 그리고 남편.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soon. Bye bye. I love you guys. God bless you.